어, 다녀오세요. 어차피 뭐 가서 하는 건 없지 않아요? 그냥 이제 시간과 인내의 방에 있다 오는 거지. 살인마는 어디 있을까? 옵션까지 꼈는데 보이질 않네. 니들 거기서 몸 꽁냥꽁냥 하고 있냐? 아, 살인마 거기 있다고? 오케이 오케이. 저보다 잘하니까 괜찮아요. <gasps> 동원, 아이고, 다녀오세요. 바람바람밤 바람바람밤. 예비군은 뭐 좀 다양한 것 같아요. 뭐 이박 삼 일 하는 데도 있고 삼박 사일 하는 데도 있고, 그 다음에 아침 점심 출퇴근하는 데도 있고, 그 다음에 오후 저녁 이렇게 출퇴근하는 데도 있고. 어. 사만 드와이프, 닉네임도 드와이프네. 아, 그래요? <laughs> 드와이프라는, 어우 쉣! 아, 뭐 갈비싸움 이렇게 마이클이 많아. 자, 일단 이 단계 됐거든요. 이 단계 됐으니까 어그로 끌어주지. 오케이, 열로 가버리기. 심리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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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리전. 이따위한테 당할, 당할 섹시백이 아니다. 우리 갈비섭한테 죽을 살인마가, 갈비섭한테 죽을 생존자가 아니다. 음, 왜냐면 나 한국물 먹었거든? 한국물 먹었어. 삼 단계 한번 줄까? 삼 단계 한번 줘볼까? Do you know 판자 뺑뺑이? 미국에 그런 거 없니? 판자 뺑뺑이 그런 거 없니? 이거 통 넣어버리고 어떻게 할래? 이쪽으로 넘어가는 척 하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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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막, 기름막, 기름막, 어, 기름막, 기름막, 기름막. 어, 어, 이게 맞네? 오, 이걸 피해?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부숴야 되지 않겠니? 그렇지. 이젠 부수네요. 살인마가 브루탈이 없네요. 네, 브루탈이 없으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농락농락 넘어오나요? 넘어가 버리기. 이쪽으로 간 척, 이쪽으로 간 척. 오케이, 대가리 그런 거 안 맞죠? 어, 그런 거 안 맞아. 후레쉬, 눈코, 스마일, 한 번 더 스마일. 오케이, 두 번 맞췄고요. 깔끔하죠? 오케이. 자, 김풍이 이제 어그로 끌고 싶다라고 이제 손을 흔들었으니까 김풍한테 어그로 자리에 넘겨줄게요.
뭐야? 뭐야, 어그로 끌자마자 왜 바로 죽어? 왜, 왜 그래? 여기 검기 쩔어요? 검기? 검기가 뭐죠? 검기? 검사한다라는 건가? 저는 예비군 가서 그냥 자거나 뭐 휴대폰 만지거나 그거밖에 안 하는데. 어, 우리 갈비섭 살인마는 캠핑을 안 하죠. 자, 근데 어차피 저 스프린트 찼거든요? 스프린트 찼으니까 스프린트로 튀어버리기. 티티티티. 너 각오해라. 너 이 지형에서 나 잡으려면 나 한 오, 한 오 분은 걸린다. 뭐, 뭐 하는 거야? 어쩌라고. 오케이, 스마일. 오케이, 가만 가만. 죽지 않아, 죽지 않아, 죽지 않아, 죽지 않아. 죽을래 해도 죽을 수가 없어. 왜? 난 오케이. 오케이, 절로 돌아가 버렸네요. 나도 절로 돌아가 버리기. 여기 마침 판자가 있네요. 판자 뺑뺑이 숨어버리기. 숨었죠, 숨는 척. 우리 눈먼 장인이시네. 하... 바라바. 그, 그 길이가 뭔데 다 맞아요? 아, <laughs> 근데 김뽕이 뭔가 나 어그로 끌고 싶어 하면서 이제 발전기 안 돌리고 저한테 왔거든요. 그래서 어그로 넘겨줬는데 바로 삼 단 키키고 이제 맞아버렸어. 아우, 이지 이지해. 이번 판도 너무 이지해. 아, 갈비섭 조금 더 성장해야겠어. 단 수준이 너무 낮아. 오, 레이보. 어, 살인마 온다. 잠시만, 나 스프린트도 없으니까 한번 한번 도망갔다 와야 되겠다. 어, 삼 단계다, 삼 단계다. <laughs> 눈뽕, 눈뽕. 눈뽕이라고 들어봤니? 우리 한국에서는 구수하게 눈뽕이라고 한단다. 아, 이게 왜 맞아? 이게 왜 맞아? 내가 안 맞는 건데. 이게 왜 맞아? 에라이 핑. 제발, 제발, 제발. 어, 아, 나 강제 탈출 안 꼈구나. 아, 그래, 그래. 열- 열심히 발전기 돌려. 예, 갈비서비, 예, 엘에이 서브 맞아요. 엘에이 서브 맞아요. 네. 아씨, 판자를, 판자랑 같이 맞았어. 아, 아쉽다. 아, 아, 소리 질러. Put your hands up, put your, put your hands up. 삼 단계 끝나면 구하러 올 것 같거든요. 우리 엘에이 서버에서는 시계폭 이런 거 쓰나? 시계폭 이런 거 안 쓰나?
아, 우리 엘에이에서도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캠핑. 아, 근데 나 저 김풍이랑 그거 하기로 했는데? 김풍이랑 같이 개구 탈출하기로 했는데? 근데 마이클을 상대할 때는 그냥 빨리 가서 구해야 돼요. 아니면은 계속 기 빨거든요. 지금 기 빨고 있거든요. 지금 저렇게. 저러면, 이러면 못 구해. 응, 이러면 못 구해. 이래놓고 캠핑하면 한 방이니까 이걸 누가 구해. 못 구하지. 음. 그래서 마이클이 이제 저렇게 캠핑하면은 기를 빠는 거니까 그냥, 그냥 빨리 가버려야 돼요. 빨리 이제 구하던지, 아, 버리든지 뭐라도 빨리 해야 돼. 지금 김풍이 이제 구할까 힘들게 보고 있죠. 근데 이제 펑민이 이제 한 방을 줬기 때문에 뭐, 뭐 사실상 안 된다고 봐야죠, 이거는. 와, 이 구해, 이거 구하는 처리 되긴 했네. 나온나? 아, 근데 하, 바로 들어버렸네. 그럼 이걸 내가, 내가 후레쉬로, 어, 야, 일단 일로 와봐. 야, 힐해줘, 힐. 힐해줘. 알아서, 알아서 구하고 알아서 살릴 테니까 힐해줘. 알아서 해줄게. 지금 여기 아까 개구가 있었다고 레인보우로 알려줬거든요. 삼 단계 빠지면 이제 바로 구한다. 삼 단계 빠지면 바로 간다. 바로 달린다. 너 못 오잖아, 어차피 너. 자, 내가 이러고 있을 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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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하려면 하든가 말라면 말든가. 이거는 빨리 해야 됩니다. 이거 무조건 빨리 해야 돼요. 무조건. 어차피 기, 기 다 주면 안 돼. 그래서 그냥 무조건 빨리. 아, 너 좀 대신 맞아주고 그런 거 없니? 여긴 그런 거 없어? 여긴 그런 느낌 그런 거 없니? 들어, 들어라, 들어라. 이거야, 임마! 이거야! 어디서 캠핑이야, 임마! 이거야! 이게 한국산 후레쉬다, 임마. 오래가는 건전지, 아, 그런 거 안 쓰니? 에너자이다, 에너자이자, 이게, 임마. 너, 나, 너 날 때리겠다고? 해치 열어! 열어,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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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 나가, 다 나가, 다 나가, 다 나가, 다 나가! <laughs> 나가자! 나가자! 야, 빨리 나가자! 나가자! <laughs> 아우, 꿀쟁, 꿀쟁. 크크크크크, 크크크크크크, 꿀쟁, 꿀쟁. <laughs> 아우, 재밌었다. 와, 이 거의 뭐 사 인 듀오급이었어. 한 명은 레인보우에 한 명은 스켈키에. 와우. 아, 굿, 굿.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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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